여러분, 하나님을 섬기며 살고 있습니까? 예수님의 가르침의 첫 번째 우리에게 주시는 도전은 뭐냐면 믿고 끝나지 말라는 거예요. 섬기라는 거예요. 너에게 주신 너를 구원한 그 사랑과 그 은혜에 감격하고 감동하며 날마다 그 은혜를 rewinding하면, 아, 알아. 주님이 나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라는 거. 아, 알아. 나도 이렇게 교회 다니고 하나님 믿으니까 죽으면 천국 간다는 거. 여러분, 그거 아니에요. 오히려 그런 생각을 하고 신앙생활 한다면 사실은 히브리서 육 장에서 이야기한 대로 한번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고도 하나님 앞에 버림당하여 지옥에 갈 개연성이 더 커요. 여러분, 우리는 구원을 받은 것이 맞지만, 그래서 그 구원은 어저께 제가 설교한 대로 평생 세례는 한 번 받는 거예요. 구원의 일회성, 단회성 교리적으로 그렇게 표현해요. 그러나 구원은 완성해 가는 것입니다. 이게 두려운 거예요. 그런데 이게 은혜예요. 내가 구원받았다는 확신은 명확하게 한 문장으로 정의할 수 있어요. 나는 오늘 예수님과 어떤 관계를 맺고 살아가는가. 그 관계에서 주어지는 확신이 내가 죽으면 천국 간다라는 개연성이 너무나도 당연한 그 확신으로, 믿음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내가 구원받았다고 철석같이 믿지만 여전히 오늘 나는 내가 내 욕구대로, 내 욕망대로, 내 경험대로, 내 생각대로 내 인생의 주인을 나 자신으로 삼아서 내가 살아간다고 하면, 지난주에 김관성 목사님 오셔서 세 가지 질문을 던지면서 정말 예수가 당신의 인생의 최우선순위입니까? 아닌 사람 앞으로 나오세요. 그랬더니 양심의 찔림을 받아서 그냥 뭐 설교한 것도 아닌데 성도님들이 앞에 나오시더니 펑펑 우시더라고요. 자기가 알아요. 내가 정말 구원을 완성하며 살아가고 있는지. 여러분, 구원을 완성하며 살아가는 사람은 내가 주님을 위해 무엇을 할 수 있을까? 내 육신을 바쳐서, 내 은사를 바쳐서, 내 재정을 바쳐서, 내 시간을 바쳐서 주님을 위해 주님을 섬기는 삶을 살아가 자신의 삶을, 나를 위해 자신의 목숨을 주신 주님께 주님을 위해 나의 삶을 내어드리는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